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BJ 차시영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BJ 차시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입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예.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SCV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SCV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동근이랑 나연님 어서오세요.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수신 완료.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시겠는데요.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갑니다. 이동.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입가이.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동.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그렇게 하죠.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이동. SCV 준비 완료. 앞으로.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SCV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델브 YGX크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완료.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건물 완성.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완료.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이동.
골리앗 가동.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통신 개시.
완료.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갑니다.
통신 개시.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가동.
갑니다.
명령 확인.
목표 설정.
통신 개시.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